항아리 야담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언제나 사랑입니다.
낭자, 이러시면 아니돼요. 이건 법도에 어긋나는 법입니다.
산속에서 고운 선비의 다급한 외침이. 오늘은 조선시대 경상북도 문경에서 전해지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조선 중기 안동의 한 명문가, 대대로 학문과 충절을 중시해 온 가문에서 자란 그 이름은 윤지우라 하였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의 엄격한 가르침 아래 자란 그는 오직 한 가지 목표를 향해 매진했습니다. 벼슬길에 올라 가문의 명예를 드높이는 것.
지우야, 이 시험에서 실패한다면 이는 단지 너의 실패가 아니다. 가문의 명예, 장의 이름까지 더럽히는 일이 될 것이야.
과거 시험에서 실패한다면 가문의 기대를 저버리는 불효자가 되는 것. 그는 학문에 몰두하며 밤낮을 가리지 않고 책을 붙들었습니다.
나는 과거 시험에 반드시 합격해야 한다. 아버지께 부끄럽지 않은 아들이 되겠다.
그는 굳은 다짐을 하며 한양으로 길을 떠났습니다. 그가 떠나던 밤, 밤하늘엔 붉은 달빛이 내리비쳤습니다.
붉은 달이 뜨는 밤엔 반드시 운명이 시험에 들 것이다. 그 누구도 그 운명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지.
달빛 아래 걸어가는 지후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마을에서 용하다고 소문이 났던 노인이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운명은 스스로 모습을 만들어가지.
운명은 언제나 예상치 못한 순간에 다가옵니다. 문경 고개를 넘던 그때 산길에는 짙은 안개가 내려앉아 그의 길을 가로막았습니다.
누가 따라오고 있는 것인가?
그때였습니다. 숲속에서 불쑥 도적들이 한 명, 두 명 나타나 그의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문경 고개는 예로부터 도적들이 많다고 알려진 곳이었지요.
한양으로 향하는 귀한 선비님이시군. 이런 귀한 밤에 혼자 가시긴 외롭지 않으시오. 짐이 무거워 보이는데 우리가 덜어드리리다.
나는 과거를 보러 가는 선비입니다. 부디 길을 비켜주시오.
허허, 과거라. 좋은 꿈을 꾸시네. 하지만 그 꿈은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소.
도적들은 일제히 그를 향해 달려들었고 그는 도적들을 피하다가 그만 절벽 아래로 발을 헛딛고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한순간에 모든 것이 끝난 줄 알았지요. 하지만 운명은 그에게 기회를 주었습니다. 절벽 아래로 떨어져 의식을 잃은 윤지후 옆에 한 여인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슬픔이 가득한 눈빛으로 쓰러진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이분은 또 어찌 이곳에. 이 운명 또한 죽음으로 끝나게 될까요?
그녀는 문경의 깊은 숲속에서 홀로 살아가고 있던 젊은 과부 서연아였습니다. 그녀는 문경에서 더없이 아름다운 여인이었으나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저주받은 여인이라 불렀습니다. 그녀의 부모님은 그녀가 태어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전염병으로 모두 돌아가셨습니다. 그 뒤 잘 자라 시집을 갔으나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도 전염병에 걸려 죽고 말았지요.
가족들은 모두 병으로 이유 없이 죽었으나 연하는 늘 홀로 살아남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녀의 사랑을 받으면 저주를 받아 파멸한다고 말하며 이유 없이 그녀를 피하고 두려워하였지요. 그녀는 사람들의 눈초리와 수군거림을 피해 홀로 산속으로 들어와 약초를 캐고 팔면서 살게 되었던 것이었지요. 그런 그녀가 약초를 캐러 나왔다가 쓰러진 윤지후를 발견한 것입니다. 그녀는 고민 끝에 그의 몸을 부축해 자신의 작은 초가집으로 데려갔습니다. 사경을 헤매는 윤지후의 피 묻은 얼굴을 닦고 약초로 약을 지어 먹였습니다.
이 사람도 결국 비극적인 끝을 맞이하게 될까?
사실 서연아는 누구보다 따뜻한 마음을 가진 여인이었습니다. 아파하는 가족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보살폈었죠. 생전 모르는 사람인 윤지후 역시 가족 돌보듯 성심성의껏 보살폈지요. 그렇게 며칠이 지났을까요?
여긴 어디인지요?
윤지후가 정신을 차리고 서연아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괜찮으십니까? 문경 숲에서 쓰러져 계셨습니다. 제가 발견하고 집으로 모셔왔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절망스러운 표정으로 윤지후는 서연아를 바라보았습니다.
아마 절벽에서 떨어지시면서 받으신 충격으로 잠시 기억을 잃으신 것 같습니다. 괜찮으시면 며칠 누추하지만 이곳에 머무시면서 기력을 쾌차하시지요.
기억을 잃은 그에게 이제 이 낯선 여인은 생명의 은인이자 유일한 희망의 빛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다니.
시간은 흘렀고 윤지후는 여전히 기억을 잃은 상태로 연하와 산속에서 시간을 보내었죠. 사람의 마음이란 참으로 묘한 법입니다. 죽음과 저주가 드리운 운명의 굴레 속에서도 소소한 일상 속에서 피어나는 정은 어찌할 수 없는 것이었으니 서로가 함께한 시간 속에서 둘은 슬픔과 두려움을 잠시나마 잊을 수 있었습니다.
아, 이 나무들은 이렇게 패면 되는 겁니까?
연하의 집에서 하염없이 기억이 돌아오길 바라며 머물게 된 그는 어떤 일이라도 하면서 연하를 도와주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공부만 하던 선비로 살아온 윤지후에게 장작 패기, 숲속 약초 구하기 등은 뭐 하나 쉬운 일이 없었지요.
그리 힘줘 치시면 손만 다칠 뿐이옵니다. 도끼는 내려칠 때보다 손목의 힘으로 정확히 쳐야 한답니다.
연하는 자연스럽게 그의 손을 살짝 잡아 올바른 자세를 잡아주었습니다. 순간 두 사람의 눈빛이 가까이서 마주쳤고 부끄러운 듯 고개를 돌렸습니다.
어찌 이런 일도 제대로 해내질 못하는지 부끄럽습니다.
그리 부끄러워 마시옵소서. 모든 일이 하다 보면 자연스레 익숙해지는 법이지요. 선비님께서는 이런 일을 해보지 않으셨을 뿐입니다. 그리고 분명 더 큰 일을 하셨던 분일 거라 생각합니다.
이렇듯 소박한 나날 속에서 서로의 상처를 감싸 안으며 두 사람의 마음은 조용히 서로를 향해 스며들기 시작하였습니다. 산에서 약초를 함께 캐고 시장에 내다 팔았지요. 그러다가 윤지후는 사람들이 서연아를 바라보며 속닥거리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 여자 곁에 가까이 가면 재수가 움붙어.
눈빛도 야리꼬리한 것이 재수가 없다니까.
아니, 그게 대체 무슨 말입니까?
어릴 때는 부모, 커서는 지 신랑을 다 잡아먹은 년이 아니오. 어디서 오신 분인 줄은 모르겠지만 하여튼간에 조심하시라고요.
가까이서 바라본 연하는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사람들의 차가운 시선을 받으며 살아가는 연하를 바라보니 측은한 마음이 올라왔지요. 마을에서 돌아와 달빛 아래 함께 차를 마시면서 윤지우는 연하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여기서 보내는 시간이 너무 감사합니다. 무언가를 잊은 채로 이렇게 평온한 시간을 보낼 수 있다니. 이건 모두 낭자 덕분입니다. 그리고 오늘 낮에 저작거리에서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를 우연히 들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낭자를 그리 생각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제 생명의 은인이시니 저에겐 그 어떤 두려움도 꺼림칙함도 없습니다. 홀로 이 깊은 산속에서 외롭고 무섭지는 않으신지요?
그 이야기를 들으며 연하는 시선을 땅으로 내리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도 그동안 잊고 싶은 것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당신과 함께하는 이 시간만큼은 제 저주도 잠시 멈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당신은 저주받은 여인이 아니요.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님을, 저주가 아님을 증명해 보이면 될 것이 아니요.
저는 이곳에서의 생활이 좋습니다. 개념치 마시옵소서. 선비님, 이 따뜻한 차를 많이 드시지요? 이 약초로 만든 차는 몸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옛날에 매일같이 아픈 사람에게 꼭 챙겨줬죠. 다시 한번 이렇게 누군가와 차를 나눠 마실 수 있게 되다니. 이 시간이 감사합니다.
그 사람, 당신에게 많이 소중한 분이었겠군요.
네. 하지만 이제 그 기억도 저 먼 곳으로 사라졌죠.
그는 깊은 눈망울에 그녀의 모습을 보면서 더 애틋한 감정이 타올랐습니다. 그녀에게 소중한 존재가 되고 싶다는 마음이 커졌죠. 사랑이란 쉽게 억누를 수 없는 감정. 그들은 서로의 존재만으로 위로받으며 금기의 벽을 조금씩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조용히 차를 마시다가 윤지우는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기억과 상관없이 당신이 허락한다면 이곳에서 당신과 함께 지내고 싶습니다.
그 말을 듣자 연하는 눈시울이 붉어졌지요. 오랜 시간 외로이 산속에서의 홀로 삶을 살아가던 연하는 지우의 말에 가슴이 복받쳐 올랐지요. 하지만 혹여나 자신이 가진 불운 저주로 소중한 사람을 또 한 번 잃을 수 있다는 두려움도 컸습니다.
당신은 더 넓은 세상을 향해 나아가야 할 사람입니다. 제 곁에 계시다간.
그때 지우는 연하의 손을 살며시 잡으며 말했습니다.
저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소중합니다. 당신과 함께하는 지금이 말입니다.
두 사람은 애틋한 눈빛으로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뒤 지우는 마당에서 장작을 패다가 갑작스러운 두통으로 휘청이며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황급히 달려와 지우를 부축하며 연하는 걱정 어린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제발, 부디 이 사람은 지켜낼 수 있길.
과거 시험, 한양, 아버지의 목소리.
그 순간 지후의 머릿속에 잃어버린 기억들이 번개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는 자신이 누구인지, 왜 이곳에 와 있는지를 서서히 떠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괜찮으십니까?
기억이 돌아오고 있어요. 과거 시험을 보러 가던 길에 도적들의 습격을.
얼마 지나지 않아 윤지후는 기억을 모두 떠올렸습니다. 잊고 있던 가문의 목표, 명예, 그리고 소중하게 찾아낸 연하와의 인연. 지후는 무엇부터 해야 할지 곰곰이 생각하며 앞으로의 행보를 결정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그동안 꿈꿨던 목표와 사랑하는 여인을 지킬 방법을 고민하였습니다. 그리고 굳은 결심을 하고 연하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나는 과거에 장원급제하고 당신을 지키기 위해 돌아올 것이오.
지후의 결정을 말없이 기다리고 있던 연하는 차분하게 그의 눈동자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선비님이 하시는 모든 일이 잘 되시길 기도할 뿐입니다. 선비님은 귀한 분이시고 저는 그저 산속에 사는 한낱 과부일 뿐입니다. 저를 염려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니 항상 건강하시어요.
연하는 지후가 떠나는 것이 몹시 슬펐지만 혹여나 자신이 지후에게 조금이라도 짐이 될까 싶어서 애써 감정을 숨기며 말했지요. 지후는 자신이 꿈꿔왔던 목표를 이루고 사랑을 지키기 위해 곧 한양으로 향하는 길에 나섰습니다. 떠나는 지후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연하는 말했습니다.
이게 제가 볼 수 있는 선비님의 마지막 모습일지도 모르겠지요. 부디 선비님만은 행복하시길.
지후는 연하를 뒤로 한 채 한양을 향해 떠났습니다. 그리고 한양에 도착한 뒤 과거 시험을 밤낮 없이 매진하여 준비하였습니다. 과거 시험, 그것은 단순한 지필 시험이 아니었습니다. 가문의 명예, 스스로의 운명 그리고 사랑을 지키기 위한 사내의 모든 것을 걸어야 하는 싸움이었지요. 붓을 잡고 매일 늦은 밤까지 필력을 다듬고 또 다듬었습니다. 깊은 산속에서 외로이 홀로 지내고 있을 연하를 떠올리며 그는 더욱 더 열과 성을 다했습니다. 그렇게 시험을 치르는 날, 공부만 하던 선비에서 벗어나 연하와 지내며 백성들의 실제 생활을 다양하게 경험한 그의 깊고 지혜로운 생각은 답안지에 고스란히 담기었습니다. 그동안 쏟아부었던 그의 피와 땀은 마침내 결실을 맺었습니다. 장원급제의 영광을 안았던 것이지요. 그리고 당당하게 임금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과거 시험에서 장원을 차지한 자, 그대의 이름은 윤지후. 경의 글을 감탄하며 잘 읽었다. 이제 경은 스스로의 명예를 넘어서 백성을 이롭게 하여 나라의 기둥이 되도록 힘쓸지어다. 장원급제를 하였으니 이에 적합한 벼슬을 내릴 것이다. 원하는 것이 있으면 말해보거라.
소자는 문경 현감으로 부임하여 저의 소중한 사랑과 가문의 명예를 지켜가고 싶습니다.
문경이라고 하였느냐? 그대는 과거에서 장원을 하였다. 그런데 고작 현감 자리로 만족을 하려는 이유가 있느냐?
임금의 물음에 지후는 담담하게 문경에서 자신이 겪은 일을 말하였습니다. 그의 말을 곰곰이 들은 임금은
그대의 뜻이 참으로 깊도다. 그 소원을 허락하노니 문경의 현감이 되어 백성을 잘 다스리거라.
문경, 그곳은 더 이상 고통과 저주로 얼룩진 땅이 아니었습니다. 윤지우는 집으로 돌아와 한양으로 가는 길에 있었던 일을 시작으로 하여 그동안에 있었던 일을 부모님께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리고 문경으로 가서 어떤 삶을 살고자 하는지 말하였습니다.
과거 급제자는 마땅히 가문의 명예를 위해 살아야 한다. 내가 돌아와 가장 먼저 하겠다는 것이 한낱 과부를 찾아가는 일이란 말이냐?
아버님, 저는 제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과거 급제는 제 명예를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진정으로 소중한 사람을 지키기 위한 첫걸음이었을 뿐입니다.
소중한 사람? 저주받은 가문의 과부가 정녕 너에게 소중한 사람이라는 말이냐? 내가 그런 인연을 맺는다면 가문의 명예에 먹칠하는 일이 아니겠느냐?
아버님, 제가 이룬 장원급제도 이 자리에 서기까지의 모든 노력도 결국 제가 지키고자 하는 한 사람을 위해 쌓아온 것입니다. 가문의 명예는 제게 주어진 사명이지만 인간으로서의 제 도리는 사랑을 지키는 것입니다.
진심은 때로 가장 강한 무기가 되는 법이지요. 윤지우의 굳건한 의지는 결국 그의 부모님의 마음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임금님께서 이 모든 사실을 알고 자신을 문경 현감으로 제수하였다는 이야기를 듣자 그의 부모도 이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부모님의 반대라는 큰 산을 넘고 윤지우는 당당하게 문경 현감으로 부임하였습니다. 부임하던 날 장이 서 있던 마을을 지나던 윤지우는 마을 구석에서 약초를 팔고 있던 연화를 발견하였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내가 보고 싶지 않으셨습니까?
아니, 선비님께서?
연화는 문경 현감으로 부임해 온 사람이 윤지후라는 사실을 알고는 무척이나 놀랬지요. 그런 연화를 바라보며 지후는 말했습니다.
맞소, 나는 이제 이곳의 현감이오. 그리고 이제 내가 당신을 외롭게 하는 소문과 저주를 풀어줄 것이오.
하지만 제 곁에 계시다가 혹여나 선비님께, 아니 현감님께 안 좋은 일이 생기실까 두렵습니다.
시선을 아래로 향한 채 자신을 생각하는 연화의 모습을 보고 지후는 조용히 다가와 그녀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스스로 운명을 만들어가는 존재가 아니겠소. 나는 당신을 위해 그리고 나의 운명을 담담히 받아들이고 나아갈 것이오. 당신은 저주를 받거나 재수가 없는 여인이 아니오. 그저 사랑하는 사람들을 일찍 잃은 외로이 홀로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강인하고 아름다운 여인이오. 내가 언제나 당신 곁에서 그대를 지켜줄 것이오. 이제 사람들의 이유 없는 소문과 악담에서 벗어나 나의 소중한 여인이 되어주시구려.
연화는 지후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렇게 긴 세월 그녀를 홀로 아프게 했던 소문과 운명, 그녀의 저주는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하며 용기를 낸 사내의 결심으로 사라졌습니다.
이들의 사랑은 저주를 넘어 진정한 축복이 되었지요. 운명은 때로 우리를 시험하지만 진정한 사랑과 용기는 그 운명을 뛰어넘을 힘이 있습니다. 윤지후와 서연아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삶의 진정한 가치는 명예나 권력이 아닌 소중한 사람을 지키고 함께하는 삶에서 온다는 것을 말이지요. 때로는 운명에 맞서 싸우고 용기를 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싸움이 끝난 후 우리를 기다리는 것은 늘 따스한 축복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잔잔한 울림으로 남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